오늘 천억 스쿼드는 다양한 팀 컬러로 준비했습니다. 지난 영상 피드백을 반영하면서 제작했으며 급여보단 은카 성능 위주로 제작한 스쿼드입니다. 천억도 추후 스쿼드 보강이 가능하기에 급여는 남기는 쪽으로 제작했습니다. 천억에서 천백억에 가능한 첼시입니다. 급여는 이백이십 사용했습니다. 교체 및 대체 가능한 선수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스쿼드의 장점은 이선이 올 양발이고 전체적인 급여 밸런스가 좋은 팀입니다. 추후에는 셰우첸코 시즌 업글을 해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. 구백오십억에서 천억에 가능한 피에스지입니다. 급여는 이백십팔 사용했습니다. 피에스지는 미패를 맞췄습니다. PSG 같은 경우 대체 선수보다는 이 선수들을 기반으로 시즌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이 스쿼드의 장점은 음바페를 이용한 침투 플레이가 좋고 단점은 다른 팀에 비하면 중원 교체 선수가 적은 편입니다. 타겟터 플레이를 원한다면 카바니 또는 즐라탄 추천. 천억으로 가능한 인테르입니다. 급여는 이백십구 사용했습니다. 교체 및 대체 가능한 선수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스쿼드의 장점은 이선 양발, 침투 플레이 좋습니다. 또한 수비는 풀터백을 사용해 발이 빠른 선수들로 구성, 현역 팀 컬러도 챙길 수 있답니다. 천억에 가능한 BOE 단일입니다. 급여는 이백이십 사용했습니다. 교체 및 대체 가능한 선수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스쿼드의 장점은 공격부터 이선까지 올 양발이며 급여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시즌 단일입니다. 카드 색감도 이뻐서 생각보다 보기 좋아요. 천억으로 가능한 대한민국입니다. 급여는 이백이십 사용했습니다. 교체 및 대체 가능한 선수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스쿼드의 장점은 저렴한 가격으로 미친 성능을 뽑는 대신 단점으로는 공격 돌릴 때 욕먹을 확률이 높습니다. 아, 머리 아프다. 오늘은 천억 스쿼드를 제작해봤습니다. 보고 싶은 천억 스쿼드가 있다면 댓글 부탁드려요.